자, 주어져 있는 4차 방정식의 두 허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여러분들 3차 방정식은 실근 하나, 4차 방정식은 실근 두 개는 어지간해서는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게 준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조길제법을 이용해 볼게요. 1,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2. 자, 2를 써봅니다. 1, 2, 4, 8, 7, 그 다음에 14, 그 다음에 6, 그 다음에 12는 0. 마이너스 2를 적어볼게요. 1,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4, 3, 마이너스 6, 0. 이렇게 금방 찾죠? 1이나 뭐 마이너스 1로 먼저 넣어봐도 괜찮은데 1은 확실하게 아니죠. 다 더해서 0이 아니니까. 그래서 저기 있는 저 녀석을 인수분해를 했을 때 x, 자, 순서대로 적을게요. 자, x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2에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는 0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을 텐데, 이때 여기서 2다라고 하는 실근과 여기서 마이너스 2다라고 하는 실근이 나오니까 알파와 베타는 바로 이 녀석의 두 허근이다라고 생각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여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2, 알파 곱하기 베타는 3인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잖아요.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라고 해주시면 되죠. 늦으면은 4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가 정답이 됩니다. 정답은 3번이죠.